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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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티에이 포 깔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구글에 들어가셔서요. 여기에 지티에이 포 모바일 이렇게 해주시면은 자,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내려갑니다. 일 층.
이거 있으실 거예요. 이거 안드로이드 누르셔서 이거 이렇게 뜨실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안드로이드 이거 체크해 주시고요. 어, 하시면은 이게 지티에이 포 북라고, 아니 그 파일 이거 그건데요. 이걸 설치해 주세요. 이거를 설치해 주시면은 설치 설치해 주시면은 다운로드 파일을 가시면은 이 지티에이 포 북가 나오실 거예요. 이거를 설치해 주시고 그 다음에 네, 실행해 줍니다. 아이고, 죄송해요. 렉 걸렸네요. 다시 나갔다 올게요. 지워, 지워. 아니, 모두 지우라고.
혼자 중얼중얼 오랜만.
네, 죄송합니다. 자, 다시 지티에이 포를 들어가 주시면은 지우고, 그럼 이렇게 뜨, 뜹니다. 이제 이렇게 하고서요. 이렇게 하고서 신나게 지티에이 포를 플레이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어때요? 아주 간단하죠? 네, 여러분들 꼭 구글에서 한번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됩니다. 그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하시, 시청하시고 난 뒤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만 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